Of diabetes.
Diabetes? What is diabetes?
You don't know diabetes?
I don't know diabetes. Uh, in Vietnam?
À,
어, 사탕 씨.
Diabetes.
아, <laughs> 당뇨, 당뇨. 아, 씨, 알겠어요.
In their body.
어, 당뇨.
So we call diabetes.
<laughs> 아, 근데 너무 뭐 아까 뭐라고 잠깐만 당뇨를 뭐라고 설명했다고?
사탕 씨.
어, 아, 다시 설탕?
당뇨, 당뇨.
<laughs> 설탕시.
설탕시.
<laughs> 아, 나 당뇨를 설탕시. 저기 아, 한국 분들이 생각외로 많이 도와주셨어.
네.
그래서 어쨌든 다시 한번 저희가 후원을 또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I read all the comments and I feel so happy and I was amazed because there's a lot of people here around the world and still caring all the kids here.
Uh-huh. 음. Yeah, right. Yeah. Yeah.
Um, not only about money, but the love people give for the kids after watching your video is really is amazing.
Mm-hmm. Mm-hmm. Yes. Yes. It was great. Yeah.
Like three hundred per meal, three hundred thousand.
음. 음, 음, 예, 예.
Yeah, so it just yeah, it's just like less than fifteen dollars.
삼십만 동에 지금 현재는 이제 서른다섯 명이긴 해. 근데 이 Yeah, right.
Yeah.
그래서 지금 삼십만 동으로 지금 여기 있는 직원들까지 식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영양분이 가장 부족하다는 부분.
예. Lấy có tám mươi lăm ngàn thôi.
제일 좋으면 음식
음식,
Em
일 등
음식 일 등.
thì cái đấy ok.
돈
돈 필요.
Cái đó thì mấy cái con nít
돈은 문제되니까
문제 있어요.
thì nó lại không biết ba chỉ là gì.
문제 있어. 음식, 오케이.
Nó thì cái tưởng là thịt nghĩa là
음식.
옷도 있어요.
thịt mỡ.
À, à, à.
Mà
옷,
필요 없어요.
nước thì có thể là nó ăn thì thấy ngon,
아, 옷도 필요해. 아, 옷도 필요
필요 없어요.
nhưng mà nếu mà bọn em làm thường bọn em có thịt tươi, bọn em.
없어. 먹는 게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어, 아이들 건강 관련된 부분이겠네. 이것도 그러면 이따가 다 끝나고 나서 우리 혹시 여기 세탁기라든가 아이들 침대 잠깐만 볼 수 있을까? 왜냐면 우리가 그 상황을 보고 우리가 후원해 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분들 뜻을 전 온전히 전달을 하려면 상황을 좀 더 잘 알아야 우리가 전달할 수 있고, 말씀하신 대로 제일 필요한 거는 애들 먹는 거, 그 다음에 애들 건강을 위해서 위생 문제, 이렇게 수, 순차적으로 어, 진행을 하고, 그 오늘 한 번 미팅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미팅을 좀 해보자고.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리고 이 후원은 어, 바로 이번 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자고.
예.
어, 그래서 우선 좀 더 이야기 나누고 우리가 여기 좀 돌아보자고.
알았어요. 네.
오케이. 음.
거기 도서관 있는데 도서관에 컴퓨터 하나밖에 없어요.
컴퓨터 하나.
예, 책도 있지만 컴퓨터 그 솔직히 컴퓨터 필요해요.
음, 음. 아, 컴퓨터도 필요하고.
애들 거기 그 라인으로 라인으로 거기 뭐 공부해야 돼서 네, 지금 원장님께서 원하는 게 그 중고 노트북 같은 거, 예, 좀 두 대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음. 그렇지. 중고 노트북. 음. 아, 중고 노트북 두 대라도 있으면 같이 좀 이용할 수 있겠다.
예, 예, 예.
알겠어요. 또 이런 것도 이야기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어, 그러면 우리 이야기 여기까지 나누고 우리 여기 시설을 한 번만 같이 돌아볼까요? 네.
어, bên ngoài đấy.
Mình đi xem thử.
애들.
애들.
Sleeping.
아, 이렇게 자고 있다. 그러면 여기 지금 밤에 이불 같은 거 덮고 자나? Do they have a blanket?
Blanket?
Because at night it's very cold these days.
Yeah, they hide it inside. Here, inside here.
아, 요 안에 넣어놓고 지내는 거구나. 이렇게 나무로 된 곳에 자고 있습니다. 이게 뭐 지금 보니까 따로 매트리스가 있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I used to sleep on this kind of bed and I fall down.
아, really?
Yeah.
이 층에서 잤는데 막 떨어지고 그랬어요?
Yeah, because when I was young, I just like a little girl like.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다른 데로 이동해 볼까요? 음. 지금 아이들이 낮잠 시간에서 좀 자고 있는데요. 이렇게 담요 덮고 있고, 그리고 선풍기가 위에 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옷장, 옷장이 오래돼서.
어, 옷, 어, 옷장이 오래돼서 떨어지긴 했네. 어.
Bên phòng kia thì cũng mở ra luôn, mở ra vô
옷장하고 사물함하고. 근데 요건 뭐야? 맨 끝에 이거는?
아, 애들 거기 옷 갈아입는데.
어, 옷 갈아입기인데 같이 이용하니까. 음. 아, 여기가 여자 화장실 겸 샤워실.
샤워실.
음, 음,
그, 그런데 온수가 없고, 이거 아마 전기 때문에, 전기세 때문에 거기 온수, 예, 밤에는 예, 전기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거기 온수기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전기세 때문에 온수 안 쓰는 거구나. 음, 그것도 거, 그것도 걱정이네.
예.
온수기가 없네. 요즘 날 엄청 차가운데. 하리, 그러면 여기 빨래는 어디서 한다는 거야? 여기? 그럼 빨래를 누가 해주는 거야? 아니면 본인들이 해야 되는 거야?
Little boy, the youngest,
À, cái này là
아, 어, boy.
the boy was sleeping.
아주 어린 남자애 한 명 빼고는 다 각자.
Yeah. Yeah. Mm.
어이구.
Ủa có máy giặt không?
여기서 그러면 빨래비누 이런 거는 여기 같이 쓰는 거야?
Uh, blanket and mattress.
음. 아, 주말에만 blanket 같은 거 할 수 있는 거고, 그럼 자기 옷 같은 거는 over there 저기서 혼자 손으로.
Yeah. Yeah.
어, 어,
안 돼요.
They have to be independent. They have to learn to live and <laughs> survive by
어, 그러네.
어, 물 아, 아까워
themselves.
어, 물도 아껴야 되고.
아까워서
어. 그리고 식당 한 번만 보여주세요.
đó chị nhà, nhà ăn chị
지금 식사는 그러면 하루에 세 번 하는 거예요?
sáng cũng ăn.
어, 새끼 다 어디서?
Shaky.
여기서 같이 먹어요? 아니면?
Nè, ở 여기
여기서 같이. 그러면 식사 준비는 여기서 하는 건가?
음.
준비는 어디서 해요?
ở đâu nhà bếp ạ?
음, 오케이.
Đây là 여기 음식 나와요.
아, 여기가 음식. 음.
Oil,
아, 여기가 오일, pepper.
pepper, red pepper, salt, and uh, fish sauce.
음.
Mm.
여러 가지 양념들하고, 아, 쌀국수, Noodles.
You know what is this? What? Ah,
<laughs> 그리고
냉장고.
it's empty.
냉장고, 아, 그 진짜 냉장고 싹 비워져 있네.
<laughs> It's empty.
아, 진짜네?
<laughs>
Ủa chết rồi.
Nothing.
어.
Rồi ăn cái gì chị?
Thì mỗi ngày là như vậy mua đó, mua cá mua gì đó thôi.
그러면 당장,
Không, ý là bình thường á.
Mua cá.
아니, 그, 잠깐만. 그러면 오늘 당장 오늘 저녁은 뭘 먹어?
Ờ, tối nay ăn cái gì?
À, mình nấu.
응.
그거는 시장에서 사, 사고 바로 요리해요.
응. 아, 그러면 시장에 그 사러 가는 거는 우리 직원이?
네.
음, 와, 냉장고가 다 비워져 있네. 하리 씨, 그러면 여기가 cooking, 여기서 요리하는 거고, 요리해 주시는 분은 그 직원분이 한 분이 해 주시는 거고, 그러면 근데 직원분 포함해서 여기 지금 서른다섯 분에 직원 다섯 분 하면 거의 사십 명이 있는 곳이라고 치기에는 조리도구도 그렇고 되게 없어.
네.
음. 저, 어, 알겠어요. 그러면은 혹시 아이들이 뛰어노는 축구장이나 이런 거, 농구장, 공, 축구공, 농구공 이런 거는 얼마나 갖고 있나? 어? You understand what I mean?
Hello.
<laughs> 따, 따라와, 따라와. 아니, 한국말이 되게 짧으셔.
네.
따라와요, 아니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어, 반가워.
Toilet nè.
<laughs>
Ông muốn coi chỗ đó.
하리 씨, 여기는 뭐예요? 아, 공부하는데.
Class.
Classroom. 아, 여기. 아, 방 안에만 있는 게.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어, 왜 여자아이들만 이렇게 공부를 해? 우와, 여기도 있다.
Korean artist make this one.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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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반가워요. 아, 공부 열심히 하네. 아, 이 공부하는 거 우리 한번 볼까? 어.
Bread this morning.
응.
<laughs>
아, 아침에 빵 먹었구나. 아침에 빵 먹고.
Keeping here. <laughs>
어, 이게 애들 아침 is for breakfast or lunch?
Breakfast, breakfast.
아, 오케이. 아침 먹고 남겨놨다 그러네. 바이바이. <laughs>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여기도 어, classroom입니다. 애들. 근데 여기가 딱 한 대 있는 컴퓨터. 아, 공부하고 있네.
Bây giờ mình đóng ngược lại này, tăng lên à tăng đi mấy ngược lại mét thì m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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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ấm mấy số không?
우와. 야, 이걸 어떻게 맞춰?
하리 잘해.
어, 하리, 어, 문제 답이 뭐예요?
Hả?
답이 뭐야?
어, 수, 수학 문제 풀고 있네. 저희가 여기 아이들 혹시 뛰어놀 만한 곳이 있는지 체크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 이제 고등학생들은 학교를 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초등학교 중학생 아이들만 지금 여기 보육원에 남아서 각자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는 게 아, 이 축구장이라고 하는데, 아, 이 풀 관리가 생각보다 잘 되어 있지 않네요. 그리고 여기 뭐 네트가 없네요. 슛 들어가면 공주로 멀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리씨, 아, 하리씨, 그래도 여기 지금 원장님 아시는 분이 어, 부탁을 해갖고 이걸 좀 잘라 달라고 하는데 그 machine이 없대. 우리 이거 제초기라 그러나? 윙 하는 게 있거든. 그걸
Quyến, Quyến, 오래, 하리 생각 독약.
뭐, 뭐? 농약?
네.
<laughs> 농약을 여기다 뿌려버린다고?
응.
알겠어요. 그 또 <laughs> 그게 더 빠를까?
더 빨라 아니야?
모르겠다. 아니, 어, 그러니까 제초기를 먼저 쫙 돌리고 혹시나 여기 뭐 나쁜 뿌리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거기다가 농약을 바를 수는 있겠지.
아니면 우리 먼저 죽어. <laughs>
예, 어, 대단한데.
음.
<laughs> 어, 우리 원장님이 이 지금 여기서 일하는 게 아니라 매일 밖에 나가신대.
맞아.
그래서 혹시 뭐 도와줄 수 있는지 후원자를 구하러 다니신다고 하더라고. 아까 갈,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그 본인 직무실이 있는데 첫날 한번 출근하고 나서 거기에 한 번도 앉아갖고 일해 본 적이 없대.
아, 조심.
아, 괜찮아. <laughs> 아, 조금 조심할 걸 그랬나? <laughs> 어?
You wanna try this?
그게 뭐예요?
사케.
어, 이거 저거 아니야? 아.
Không, jackfruit 아니야.
어, 그래. 어, 나 jackfruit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Delicious like potato.
Mũ, mũ cao su.
깜빡.
Cao su.
가수가 뭐야? 무?
Rubber. À, cái này giống.
What?
가슴, 가슴.
Không phải, không phải.
<laughs> 여자 가슴. 아.
Like the rubber tree.
<laughs> 알겠어요. 아, 어, sorry, what is that? Number two?
No, she she wanna say this white thing like a rubber tree.
응. 어, 어, 어.
In the highland, in the highland.
아, no, no. She, no, no. She, she, she want, she want to.
Silicon, silicon.
이거 원래 이름이 사케예요, 사케.
Sake mà.
사계. 아, 이거 베트남 이름이야? 베, 베트남 사계.
Sake. Cái lá là nó chữa bệnh này uống.
응. 음.
This leaf to uh, can get rid of diabetes.
Diabetes? What is diabetes?
You don't know diabetes?
I don't know diabetes. 어, in Vietnam?
Tiểu đường.
À, ờ, sở thăng, si.
Diabetes.
아, <laughs> 당뇨, 당뇨.
No, no. Pe- people with uh, got problem in their insulin in their body.
어. 아, 씨, 어, 알겠어요. 어, 당뇨.
So we call diabetes.
<laughs> 아, 근데 너무, 뭐, 아까 뭐라고, 잠깐만, 당뇨를 뭐라고 설명했다고?
Sở thăng, si.
어, 어, 다시, 설탕?
당뇨, 당뇨.
<laughs> 설탕 씨.
설탕시. <laughs>
<laughs> 아, 나 당뇨를 설탕씨.
예, 그러면 당뇨, 당뇨.
어, 아니야, 아니야. 당뇨 말고 설탕씨가 헐라.
설탕씨.
뭐?
하리 한국 선생님 여기 사랑해요.
응. 응. 어, 한국어 선생님 한다고?
응.
여기서? 안 돼.
예. 왜요?
하리씨 여기 와갖고 뭐 덜렁덜렁 이런 거 <laughs> 애들 이상한 한국말 가르치면 안 돼. 아, 그러면 여기도 한글을 배우고자 하는 몇 여학생들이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 뭐 한류 때문에 드라마도 좋아하고 또 singer, Korean singer.
Ừ, of course.
어, 하, 원장님도 한국 문화 좋아하시고 한국 가수 많이 좋아하시고. 어, 그러면 우리 한국어 수업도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오케이, I will try.
Ừ.
어, 오케이.
네.
어.
Thank
어, 누구세요?
하리입니다.
하리세요. <laughs> 알겠어요. 아, 그리고 강보야, 우리 또 하나 알려주자.
예.
우리 그 해변에서 우리 두 번째 프로젝트 하는 거, 그거 그 관리사무에서 오케이 해줬나?
예. 이제 허가 받았습니다.
허가 받았어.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 사람 또 지금 구하는 거 페이스북에 올렸지?
예, 제가 올렸어요.
올렸어. 몇 명씩 연락이 오고 있나?
아, 지금 벌써 열 명이 저한테 연락을 와- 왔었어요.
어, 열 명이 왔어. 우리가 이제 사람 많이 좀 구하고 있으니까 연락이 왔으면 좋겠다.
예.
어떻게 뭐 남자분이에요, 여자분이에요? 연락 온 사람들이 어때요?
거의 뭐 여자분만, 예, 연락 오셨어요.
어, 어, 왜 그러지? 여기 다낭 이쁜이 채널인 걸 아나? <laughs>
여자분만 와. <laughs>
어, 좋네.
예, 우리 그럼 두 번째 프로젝트도 잘 준비하자고요. 아니, 아, 저 뭐 뒤로 돌아봐요. 이걸 이렇게 한 거야?
네.
어? <laughs> 참, 대단하다. 한 번만 더 가까이서 보자.
응?
가까이서 뒤돌아봐요. 뒤돌아보세요. 뒤. 응. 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laughs> 한번 찍게. 아, 이걸로 이렇게 묶었어? <laughs> 원장님, 아유. <laughs> 원장님, 저희 제가 두 가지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크리스마스가 좀 있으면 다가와. 그때 산타크로스 한번 하려는데 어때요?
Ừ. Cái cái cái
어, 뭐 벌써 알아들으신 것 같아. <laughs> 어, 아, Merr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에 그 산타크로스.
ý là Giáng sinh hả? Là ý là có ông già Noel tới không hả? Được, of course.
어, 좋아요. 그 한 가지랑 어, 한 번 정도는 한국 음식을 한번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그때요?
어, 아니, 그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날 같은 날에 뭐 비빔밥이라든가 김, 김밥, 떡볶이.
À,
비빔밥.
à, they like topic.
어, 이, 이, 어, they like 떡볶이. 오케이. 그러면 요거는 우리 후원자분들하고 상관없이 우리 다낭 이쁜이 식구들만 해서 또 한번 우리 또 계획을 짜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바이바이.
안녕.
많이 와서 따뜻한 거 먹으면서.
응. 아, 좋네, 좋네. 따뜻한 거.
술, 술 한 잔 먹어요.
술 한 잔.
소주 하자요?
어. 이거 눈 하나 있다. 근데 강부한테 들었는데 유미 소주 몇 병 먹는지 알아?
네.
소주 유미가 다섯 병 먹는다 하더라고. 유미가.
진짜?
어, 유미 자기가 그래서 소주 다섯 병 먹는다고. 내가 얘기 들었는데 강부한테 소주 잘 먹는다면서요.
네, 맞아요.
응.
네, em ơi mang về.
<laughs> 아, 오케이, 가요, 가요, 가요. 가요.
네.